오늘은 추석입니다. 나무 가지가 막 휘어져 있어요. 다음에 또 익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10월 4일입니다. 벌써 가을이 되어서 시원하고 날씨도 아주 좋아요. 여름 내에 익어서 많이 따먹은 이쪽 구아바 나무는 지금 이거 두 개만 달려 있고요. 맛있게 따먹었죠. 이 가지에 <laughs> 남은 이 따먹은 흔적들. 그리고 이쪽 옆에 있는 화분의 구아바는 지금 막 익기 시작하고 있어요. 이렇게 노랗게 익고요. 가지가 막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익으면 저절로 땅에 막 떨어지는데 떨어져서 깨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너무 노랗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6일입니다. 오늘 구아바가 자꾸 떨어져서 수확을 할까 합니다. 노랗게 정말 잘 익었죠? 자꾸 떨어지면 깨지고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요. 지금 따서 먹어도 맛있는데 저는 하루 정도 숙성을 더 할 거예요. 그러면 더 훨씬 맛있어요. 얘는 지금 좀 잘 안 따지는데 잘 익은 애는 이게 똑똑 잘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얘도 딸 거예요. 왜냐면은 얘도 언젠가는 지가 스스로 떨어져서 깨지거든요.
이렇게 똑똑 잘 떨어져요. 저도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수확을 많이 해봅니다. 그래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처음 첫 해 열렸을 때는 되게 작고 몇 개 열리지도 않았는데 그때 맛은 너무 밍밍하고 싱겁고 맛이 없어서 아, 원래 구아바는 이런 맛인가 보구나 하고 되게 실망을 했었거든요. 근데 올해 이렇게 이제 벌써 세 번째 수확을 하는데 정말 구아바가 달고 맛있구나 하는 거를 처음으로 알게 됐어요. 정말 향도 있어요. 이렇게 잘 익은 거는 냄새를 맡으면 달콤한 향도 나고요. 또 먹어보면 굉장히 달콤해요. 오늘은 이렇게 6개 수확을 했습니다. 맛있게 먹을 거예요. 네, 다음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안녕.